뇌는 의욕보다 행동에 먼저 반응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 마음카페입니다. 하기 싫은 일이 눈앞에 있을 때 마음이 무거워지고 한숨이 먼저 나와요. 머릿속은 복잡한데 손은 안 움직이고 뭔가 해야 한다는 건 아는데 자꾸 다른 생각만 떠오르죠. 책상에 앉아도 집중이 안 되고 그냥 내일 하지 뭐 라는 말이 습관처럼 올라오는 순간. 그런데요, 억지로라도 시작했던 날을 떠올려 보세요. 막상 끝나고 나면 그래도 해냈다는 기분 좋은 감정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그 순간 사실 우리 뇌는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바뀌고 있었어요. 뇌는 의욕보다 행동에 먼저 반응합니다. 뇌과학에서는 전전두엽 prefrontal cortex라는 부위가 있어요. 우리가 계획하고 선택하고 집중하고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곳이죠. 쉽게 말하면 나를 나답게 만드는 컨트롤 타워예요. 그런데 이 전전두엽은 의욕이 생기면 깨어나는 게 아니라 행동이 먼저 있어야 작동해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행동 기반 자기개입 behavioral activation이라고 부릅니다. 기분이나 감정을 억지로 바꾸기보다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라는 의미예요. 실제로 우울, 무기력, 의욕 저하를 겪는 사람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심리치료 방식 중 하나이기도 해요. 행동이 바뀌면 뇌는 나를 다시 정의합니다. 하기 싫은데도 해냈을 때 우리 뇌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요. 나는 이런 상황에서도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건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 효능감, self-efficacy예요. 내가 나를 믿을 수 있게 되는 힘. 이 자기 효능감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반복할 수 있게 해주고 결국 자기 정체성의 일부가 됩니다. 즉, 나는 어려워도 해내는 사람이야. 나는 시작할 줄 아는 사람이야. 이런 신념이 생기면 다음 행동은 훨씬 쉬워지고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삼 분만 해보자고 말해보세요. 시작의 문턱을 낮추는 말이에요. 뇌는 이 짧은 시간 제한에 덜 부담을 느끼고 행동을 받아들이기 쉬워집니다. 몸을 먼저 움직이세요. 책상에 앉기, 파일 열기, 물 한 잔 마시기처럼 사소한 행동도 괜찮아요. 이건 priming 효과를 만들어 뇌의 집중 회로를 자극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자기 비판은 뇌의 위협 회로를 자극하지만 자기 수용은 안정과 집중을 가능하게 해줘요. 마무리하며 싫어도 해냈다는 건 단순히 일을 끝낸 게 아니라 나 자신과의 신뢰를 만든 일이에요. 그 신뢰는 쌓일수록 내 삶의 리듬이 되고 다음 선택의 용기가 됩니다. 그러니 오늘 딱 삼 분만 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시작이 뇌를 움직이고 나를 다시 만들어줄 테니까요. 따라해보세요.
싫은데도 해냈어. 나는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야. 이 경험이 날 성장시킬 거야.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뇌는 의욕보다 행동에 먼저 반응합니다. 전전두엽은 행동이 있어야 깨어납니다. 반복된 행동은 자기 효능감을 키우고 내 정체성을 다시 쓰게 합니다. 따라하시면서 달라지는 나를 경험해보세요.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기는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 마음카페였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단단히 응원합니다.